여러분들이 화가 나고 그 다음에 상처를 받고 그 다음에 열받고 분노하고 짜증나고 우울하고 외롭고 이런 가치들 있죠. 이런 가치는 사실 이것도 하나로 지금 좀 갑갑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한테 반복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불안하거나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나거나 분노하거나 상처받거나 이러는 이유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서 그래요. 여러분들이 누군지. 그리고 그러니까 조금 더 한마디로 그게 왜 그런지 알면 편안해져요. 왜 그런지 알면 많은 것들이 사라져요. 비행기 뜨는 게 조선시대 사람들한테는 기적이지만, 아, 바람이 밀어 올리는구나. 아, 바람이 이렇게 바람을 세게 부딪히면 바람이 이 날개를 들어 올리는구나. 라는 걸 과학 시간에 설명을 듣고 왜 그런지 이해를 하면 그 거대한 쇳덩이에 자기 몸을 싣고 잠을 잘 수도 있는 거예요. 제주도를 날아갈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해가 안 되면 비행기를 못 타요. 저 큰 쇳덩이가 하늘에 뜬다는 걸 믿을 수가 없는 거야. 이해도 안 되고. 모든 것들이에요. 제이에스님이 겪고 있는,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모든 것들은 왜 그런지 몰라서 그래요. 그러면 악플이 왜 그런지 알아야 되고 성의 없는 채팅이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과 심리학을 봐야 되는 겁니까? 가 아니라 제가 얘기했잖아요. 다 뿌리로 온다고. 악플 성의 없는 채팅 그거를 굳이 분석할 필요는 없지만 제가 말하는 포인트는 악플이나 성의 없는 채팅이 아니고 상처받은이라는 저 말이에요. 사실 제이에스님은 악플이나 성의 없는 채팅에 상처받은 게 아니고요. 사실은 제이에스님은 자기 자신을 잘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모든 것에 상처를 받아요. 악플이 아니어도 상처받고 성의 없는 채팅이 아니어도 상처를 받아요. 외로움에도 상처를 받고 또 오늘 운동을 했다 그러면은 또 아는 성과 없음에 상처를 받고 악플이 뭔지는 몰라도 돼. 성의 없는 채팅이 뭔지는 몰라도 돼요. 하지만 상처받는 자기 자신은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면, 아, 나는 이러이러한 거에, 그러면 상처도 알게 돼요. 그러니까 내 악플과 성의 없는 채팅은 모르지만 상처, 내가 어떤 때 상처를 받는 사람인지 알게 돼요. 그러면 반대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아, 나는 이런 거에는 상처 안 받는 사람이구나도 알게 돼요. 그러면 이걸 내가 어떤 때 상처를 받고 내가 어떤 때 상처를 받지 않는 사람인지를 알게 되면 자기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딘지를 알게 돼요. 그리고 어디에 있지 말아야 하는지도 알게 돼요. 그러면 그곳에 제이에스님과 똑같은 사람, 제이에스님이 한마디 말을 하면 아, 잘 이해하는 사람들이 그곳에 있어요. 그곳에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그곳에 동료가 있을 수도 있고 바로 그곳에 이 외로움을 같이 싸워나가기 위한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가면, 그렇게, 그럼 그렇게 가게 하는 게 어떤 겁니까? 나는 언제 상처받고 어떤 때 상처를 받지 않는 사람인지를 어떻게 압니까? 바로 거기서 또 오는 거예요. 바로 그게 뭐냐면 자기 자신의 거울을 보는 거예요. 당연하잖아. 내 거울을 보면 내 거울을 봐야지. 내가 내 얼굴을 봐야지. 거울이 참 좋은 비유인 것 같아요. 비빔밥 막 먹다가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나한테 다가와. 아니면 내가 괜히 잘생긴 남자가 다가와. 그럴 때 하이 이럴 수 있는 사람 있을까? 민그레님 반가워요. 하이 막 내가 지금 비빔밥에 고춧가루 막 풀어가지고 막 먹었는데 누군가가 다가와. 아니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누군가가 다가와. 그러면 하이 이럴 수 있겠어요? 기본적으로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여자면 이게 탁 나오죠. 탁 나와서 한 다음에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잖아. 이 자신감이 어디서 오는 거야? 저 사람한테 웃을 수 있는 자신감이 어디서 나와? 거울을 한번 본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똑같은 거야. 자기 멘탈, 자기 마음이 세상을 향해서 두려운 거야. 겁이 나고 자신감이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마음의 거울을 한번 봐주면 돼요. 아, 내가 이거 잘하고 이거 못한 여자지? 맞아. 아, 내가 이거 잘하고, 아, 내가 저 사람한테는 내가 웃어줄 수 없는 사람이구나. 내가 나쁜 게 아니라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구나.
그러면 저 사람은 내가 좀 안 보는 곳으로 가야 되겠다. 이게 결코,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가 될 수 없어요. 우리는 우리예요. 우리 내 하나의 역할만 하면 돼요. 그렇게 그 마음의 거울을 보는 게 뭐냐면 얼굴은 거울을 보지만 마음의 거울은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내가 알면 돼요. 그럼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겠어? 그래서 적어줘야 되는 거야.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적는 거야. 그 적는 그 문장을 내가 바라보는 거. 그 행위. 그래서 아비님의 일기는 첫째, 적는 행위. 적는 행위가 제일 중요합니다. 네, 핑핑님 안녕하세요. 어쨌든 여기서 다시 돌아오는 거야. 아비님이 계속 얘기하는 것은 그래서 JS님 그랬잖아. 또 있어야 할 곳이 없는 것 같아 슬퍼요. 아니에요. 저 말은 있어야 할 곳이 없는 것 같아가 아니고 JS 양이 내가 어디 있어야 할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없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거예요. 그럼 알려주세요. 네, 그걸 내가 알려줄 순 없지만 알게 할 수는 있어요. JS 양이. 바로 그것이 적는 행위예요. 거울을 사잖아. 거울을 사잖아요. 마트 가서 거울을 사야 될 거 아니야. 거울, 솔직히 여러분들 거울 없으면 본인 얼굴 보기 상당히 힘들어요. 지금은 강도 많이 없고 유리도 좀 투명해요. <laughs> 유리 완전히 거울 같은 유리 사실 쉽지 않아요. 백화점도 요새는 다 벽들이라 백화점 찾아가야 될 정도로 거울이란 게 없으면 육체 이 얼굴을 보는 게 쉽지 않듯이 <laughs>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거울을 사듯이 이 마음은 노트하고 펜만 있으면 돼요. 노트하고 펜만 있어서 적는 행위를 하는 거야. JS 양, 있어야 할 곳이 어딘지 찾고 싶으면 적으세요. 이 적는 행위를, 아, 나 적는 거 짜증나. 너 적는 거 싫어하는데. 엄마 적는 거 싫어하는데. 그럴 수 있지. 하지만 여자가, 내가 알기로 여자도 화장하는 거, 글쎄요, 좋아하는 여자는 많이 없던데. <laughs> 나는 다들 이렇게 잘 그려서 잘 그리는 줄 알았더니 연습을 정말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막 화장하는 게 너무 번거로워서 매번 아침마다. 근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야. <laughs> 싫지만. 그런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하기 싫지만, <laughs> 아, 이거 화장 좀 그런가? 하다 보면 있어야 할 곳이 어딘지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JS 양이 이것 말고는 사실 다른 거는 할 엄두가 안 날 거예요.
그래서 나는 고민이었던 거야. JS 양을 어떻게 이 험한 세상으로, 한마디로 JS 양은 지금 0, 1밖에 안 되는데, 아니면 어떤 사람은 마이너스인 상태에도 있는데, 내가 보지도 못한 상태에서 JS 양을 이 100이 넘어야 살아갈 수 있는 이 세상으로 어떻게 이걸 극복해내겠어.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서른, 이 성인을, 하지만 몸만 성인이지 마음은 아이인 이 사람을 어떻게 내가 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 험한 세상을 재미있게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 알게 만들 수 있을까? 정말 어려운 거잖아요, 이거. 그것도 너무 쉬워야 되고 어려우면 안 돼. 성공으로 나아가는 10가지 스텝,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정말 싫어해요, 저는 이런 거. 이거 하나면 돼. 이거 하나면 이 세상으로 나갈 수 있어. 에이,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딨어. 예, 저도 말 되는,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알았는데, 그래서 저는 찾았던 거예요. 알려달라고. 진짜 울부짖었어요, 정말. 그랬을 때, 정말 간절하면, 정말 꼭 크리스찬이 아니더라도 간절하면요. 정말 정말 이 세상은 어떤 신이 디자인한 세상이 맞아요. 간절하면요. 알게 돼요. 어느 순간. 나를 위해서 생각한 게 아니에요. 난 나를 위해서 별로 살고 싶은 생각이 없어. 나는 그런 의미로 태어난 사람이 아니에요. 그랬을 때, 아, 이거 하나면 돼. 이거 하나면 핑펜님 다 할 수 있는 거야. 다. 왜냐하면 봤어요. 모든 대단한 사람들, 모든 멋있는 사람들, 모든 행복을 찾는 사람들, 모든 여러분들이 다가가고 싶고 소망하고 싶고 하는 모든 좋은 것들을 해내거나 그걸 살고 있는 사람들의 한마디의 공통점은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잘 알더라고요. 그럼 자기 자신을 알게 하기만 하면 되겠네? 그럼 자기 자신을 알게 하기만 하면 다들 정말, 정말, 정말 가득 차게 살 수 있겠네? 그럼 어떻게 자기 자신을 보게 하지? 그랬을 때 자기 자신을 보게 하는 방법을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JS 양도 운동하면서 운동 갔다 왔을 때 노트와 펜, 아니면 지금은 스마트폰도 괜찮아요. 저는 스마트폰에도 많이 기록하니까 스마트폰에 그냥 쓰세요. 이 적는 행위. 하지만 JS 양은 여자고 또 저는 여자가 예쁜 노트에 글 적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이쁘고 좋더라고요. 여자들 펜은 왜 그렇게 또 이렇게 이뻐? 그래서 적는 행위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끄적거리세요. 뭘 적으라 그러지? 그러지 말고 그냥 이 적는 행위, 이 적었으면 좋겠어요. 그걸 하면 JS양이 누군지 언젠가 알게 돼요. 어제 감나무의 비유처럼 언젠간 열려요. 정말 언젠가 반드시 열려요. 그리고 정말 믿어지지 않는 속도로 빨리 열려요. 정말로. 정말로. 그러면 일단 어제도 얘기했지만 가장 먼저 없어지는 게 불안함이에요. 그냥 적는 행위. 이 적는 행위를 계속 지속하세요. 제일 중요한 건 적는 행위. 감정의 팩트. 오늘 무슨 일이 있었다. 오늘 운동 몇 분을 뛰었다. 이런 건 적을 필요 없어요. 오늘 운동을 뛰면서 아, 상쾌했다. 아, 이 감정의 팩트죠. 이건 근데 그러면서 생각, 그러니까 오늘 내가 상쾌했고, 오늘 내가 참 오늘은 기분이 좋았고, 오늘은 너무 참 힘들고 짜증이 난다. 오늘은 참 너무 외롭네. 이런 말들, 이런 것들 적는 거야. 오늘 참 외롭구나. 자기 이름을 불러주면 제일 좋아요. 자기 이름을 핑페나 아니면 성민아, 오늘은 좀 많이 힘들었다. 오늘 좀 많이 내가 힘들었네. 힘든 마음이 들고 짜증이 나고, 오늘은 저 사람의 어떤 빈말이 참 상처가 많이 된다 나한테. 이렇게 하고 그렇게 적는 거야. 그 다음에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적는 행위, 뭘 적는 행위. 내가 이제 뭘 적어야지. 이제 내가 차라리 이렇게 외로울 바에야 그냥 손으로 쓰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이 적는 행위가 막 소심한 어떤 여자애, 근데 소설 좋아하는 어떤 여자애, 내성적인 여자애가 구석에서 그냥 혼자 글 끄적거리면서 하는 그런 성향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적는 행위는 내 뇌가 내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 뇌, 나와 대화를 하는 거예요, 정말. 그래서 적는 행위, 그 다음에 감정의 팩트를 적는 거, 내가 뭘 느꼈는지, 그러니까 감정의 팩트라는 말이 어려우면 그냥 내가 느낀 거 적으라는 거예요. 느낀 거. 적는 행위 자체, 그리고 내가 느낀 거 적고, 그 다음에 질문. 막 마냥 적는 게 아니라, 내가 왜 이렇게 됐지? 내가 왜, 이 왜라는 말을 쓰는 거야. 내가 왜 이렇게 외로울까? 나 왜 이렇게 외로울까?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됐지 내가? 내가 어릴 때 이렇게 안 살았었는데 어릴 때 그러면 어릴 때 내가 좋았던 순간이 있었나? 지금 이 얘기도 다 적는 거야. 내가 어릴 때는 좋았던 적이 있었나? 그냥 몰래 몰래 엄마 몰래 조금씩 모아두던 어떤 나만의 어떤 보물상자? 뭐 그런 거 모을 때? 아니면 남자들은 그냥 몰래 그냥 뭐 나는 어쨌든 딱지치기 하던 시대니까 지금은 인터넷 게임이긴 뭐 인터넷 게임으로 바뀌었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 나만의 어떤 즐거움이 있었었나 그런 것들이 이제 있었었나 이것도 적는 거야. 나만의 어떤 즐거움이 있었었나 이 내 지금 말하는 게 그대로 적히는 거야. 있었었나 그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 이 세 가지를 그냥 하는 거야. 답은 얻지 말고. 다만 이게 굉장히 힘든 작업인 것 같지만 답을 얻으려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하면 돼. 답을 얻으려고 하니까 이게 막 찾아내고 말겠어 막 이렇게 되니까 <laughs> 그렇지만 내가 이렇게 있었나 하고 그냥 거기서 종료하면 거기서 종료해도 돼요. 그냥 내가 말했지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그냥 적는 행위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야. 그냥 적기만 하면 돼. 오늘 내 얼굴에 잡티가 어디 있는지 찾아내고 말겠어 이렇게 보진 않죠. 그냥 거울을 보는 거야. 그냥 아침마다 이렇게 보다가 어느 날 어 뭐야 잡티 하나 있네 이러면서 이렇게 뽑으면 되는 거야. 매일 잡티를 막 이렇게 찾진 않잖아. 그래서 적는 것도 막 이렇게 적다가 뭐 그냥 종료하고 그러면 돼요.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삶에 이거 하나만 넣는 거야. 이거 하나만 딱 끼워 넣는 거예요. 이 조그만 거. 이거 하나만.